안녕하세요. 안양외고 MOA 중국어과 박서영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들과 함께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학교 생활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즐겁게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등교를 하고 있어요.
씩씩하게 하세요.
어, 잠깐만.
근데 여기 등굣길을 보여주셔야죠.
아, 네.
일 아니야, 뭘 보여주는 거야?
여기 원래 다른 친구들은 셔틀버스를 타고 등교를 많이 하는데 친구는 아빠 차를 타고 등교해서 이렇게 등굣길을 찍게 되었습니다.
근데 여기 등굣길에 진짜 먹을 거 많아.
맞아요. 여기가 원래 대학교가 있어가지고 먹을 게 진짜 많아요.
여러분,
아, 그리고 여기가 진짜 오르막길이에요. 여기 위에 학교가 여상이고 여기는 초등학교가 있어요. 그리고 딱 저기 이제 올라가면 이제 대학교도 있고 이제 대학교 뒤로 가면 예고도 있어요.
두 시간 받고 문자도 진짜 졸라 좋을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아니, 여기 약간
나 어제 두 시간 잤다고요.
어, 안 궁금해요?
아씨.
네, 이렇게 등교를 합니다. 네, 이제 저희는 신관으로 <laughs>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.
저 아무거나 먹어.
여러분, 드디어 도착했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맞아. 지금 급식실에 가까워지고 있어요.
왜 이렇게, 이렇게 어둡게 나오냐?
아, 이거 이거 좀.
존나 예쁘게 나온다.
여기가 급식실.
이런 거 찍어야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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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양외고 고등학교 이렇게 나오는 거.
어.
너무 예쁜다.
응, 내가 더 예뻐. 진짜 왜 이러는 거지?
근데 이런 걸 왜 찍는 거야?
야, 나 이런 거 진짜 다 나오, 나올걸? 야, 이런 거 다 넣어도 돼? 어, 다 넣을 거야.
하얀수 인사만 하는 것 같은데?
어?
난 하얀수 인사만. 야야야야, 저런 거 찍어야지. 저거 저거 저거.
아.
기다려라 이래.
아니야, 안 돼. 안 멈출. 아, 이따, 이따 밥 먹고 찍을래.
밥을 먹으러 갑니다.
완전 우아한 백조 같이. 지금 급식실에 도착해서 여기가 급식실. 야, 너도. 쌤 출연하실래요? 네. 학교 홍보 영상이요. 쌤 너무 예쁘세요. <laughs> 네.
니 손소독할 때 어떡하냐?
내 말이. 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.
보여줘, 보여줘, 뒤에.
여기 완전.
소리야? 정윤이 거야?
아니? 전해솔.
아, 레알?
여기는 급식실이에요. 여기서 급식을 받고 너무 쪽팔려. 급식을 받고 밥을 먹으면 돼요. 아, 야, 나 진짜 너무 무거워. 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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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.
헐, 맛있겠다, 오늘 레알로.
오늘 급식.
보이냐?
저희는 밥을 먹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밥을 다 먹어서 퇴직후에다 갖다 놓는 걸 찍어볼 거예요.
너무 민망해요. 왜 계속 저만 찍는 거예요?
퇴직후에 갖다 놓고? <laughs> 아직도 이러고 있다고.
부자, 저희는 부자 학교라 자동 쓰는 거예요.
여기는 선생님들 드시는데. 근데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어디 어디? 어디 어디? 종성쌤! 쌤, 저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쌤 출연해주세요.
브이로그 왜 찍어?
아, 저 홍보, 홍보 영상 올리려고.
안녕. 뭘 홍보하는데?
학교 홍보 대회.
학교 홍보지 왜 나를 찍어? <laughs> 학교를 찍어야지.
저희 담임쌤이에요.
안녕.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근데? 누가 대상이야?
누군가.
아, 누가 대상?
이걸 보는 누군가.
누구?
학교 홍보니까 애들이 다 보겠지.
아, 학교를 이런 거 찍어 나봐.
유튜브에 올린대요.
브이로그.
유튜브에.
자연 브이로그 이런 거.
그 다음 우리 어디 가야 되지?
매점?
아, 매점? 아, 팔 아파 죽을 것 같아.
이런 거 들고 있어.
가자.
브이로그 찍으려면 이거 삼각대 들고 있어야지.
가자.
까먹었어.
아까 얘네들이에요, 얘네들. 얘네들이 삼십 분 만에 끝내고 나서 자기네들 뭐하고 놀면 되냐고 물었던 애들. 맞아.
양나래 제일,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야 제일 먼저
여기, 여기.
와.
끝났다면서.
저기 저기 셀카 찍고 있고 막
아, 쌤 셀카가 아니라.
얘네 아까 열화상에서 셀카 찍고 막 이랬어요.
아니, 쌤.
상담이다 오늘.
아, 아, 쌤 좋아요.
박서영이 오늘 상담이다.
아, 얘네
뭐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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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상담하고 싶대요. 제가 어제 한 시간 상담할 때가 지네 두 시간 할 거라고 막 그랬어요.
아 진짜? 나 죽어 그러면 나, 나 스물세 명 상담해야 돼.
야, 여기 찍어? 매점?
어.
여기가 매점. 매점이고, 여기는
다 지켜보고 있어.
와.
운동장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차가 좀 많아요. 그러고, 야, 얘들아, 가자.
너무 신나 보이는데?
아, 팔 아파 죽을 것 같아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올라가자. 나 병호, 나 병호쌤 찍고 싶어. 안녕히 계세요. 그 다음. 아니, 누구 한 명 내 옆에 있어.
오늘 하루 종일 인사만 하는 것 같다니까.
그리고, 음, 그 안양외고의 특징이 계단이 진짜 많아요.
음, 맞아요. 계단을 올라가서 또 오 층을 올라가야 돼요.
그래서 지금 여기 보셔도, 네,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,
이제 시작. 이걸 올라간 다음에 오 층을 또 올라가야 돼.
네, 거의 한 아침에 등교할 때 십, 십 층?
한 팔 층?
팔 층에서 십 층 정도를 올라가야지 교실에 도착할 수 있어서 되게 힘듭니다.
맞아. 저희 반이에요.
벌써 힘드네요.
뭐야, 내 다리만 찍냐?
아니.
야, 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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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. 이건 나방 아니고 나비. 이건 나방 아니고 나비.
네. 그러고 이제
야, 야, 아니, 아니.
이제 시작.
아까 종성쌤 파트만 잘, 잘라서 나 보내.
알았어, 알았어. 종성쌤을 너무 좋아하는 네, 팬이에요, 거의.
종성쌤 사랑해요.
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 학년?
들어가는 곳. 여기 삼 학년.
너무 좁아요.
여기 삼 학년.
여기 삼 학년이고, 네, 여기 건물에 들어가야 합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계단이 장난이 아니에요.
시작.
하고 이제 여기가 저희 반이에요. 응, 너 아니야. 그리고 지금 점심시간이 한 이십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십 분 남아서 저희는 양치를,
보이시죠? 이렇게 오 층을 올라오면 <laughs> 엄청 힘들어요.
소화가 다 돼요.
양치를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